안녕하세요. 리포터 송이연입니다.
박스리입니다. 후!
수리님, 올 한 해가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코로나 때문인지 옛날처럼 연말 느낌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옛날에는 가로수마다 등도 달고 크리스마스 트리도 보이고 블링 블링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짠! 비록 모일 순 없지만 마음만큼은 즐거운 연말 되시라고 특별히 파리 느낌을 내보았는데 어떤가요? 괜찮나요? 컷해주세요. 네, 이 즐거운 분위기를 이어서 특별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 무림의 다양한 활동 중 삼 대 top 이슈를 뽑아보았는데요. 바로 이공이일 핫 이슈!
이슈!
그 첫 번째 이슈입니다. 바로 무림 친환경 종이의 정주행인데요. 우리의 친환경 종이 삼총사죠. 바로 네오폴의 컵을 포함한 종이 빨대, 종이 완충제, 세 제품이 종이 회사로는 최초로 나란히 올해의 녹색 상품에 선정된 것인데요. 환경단체와 소비자가 직접 뽑았다는 점에서 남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종이 빨대는 카페뿐만 아니라 마트, 편의점 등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주위 어디서든 우리 친환경 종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한국콜마, 씨제이제일제당 등 유수의 기업들이 잇따라 우리와 함께하고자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 친환경 종이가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정말 올해는 전 사회적으로 친환경이 대세였던 것 같아요. 요즘 엠지세대들도 이왕 같은 제품이면 친환경 제품을 구매하는 가치 소비가 트렌드인데 무림인으로서 자부심이 뿜뿜 생기네요. 두 번째 이슈는 뭔가요?
네, 다음 이슈는 비대면 소통입니다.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방식의 소통이 활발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고객에게 종이 정보를 제공하는 종이 교육 영상부터 온택트 종이 비행기 대회, 그리고 메타버스라는 가상현실 속에서 진행된 색다른 사내교육까지. 내부 직원은 물론 고객들과 온라인을 통한 새로운 소통 문화를 만들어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조금은 낯설었던 비대면이라는 단어가 이제는 정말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이 같은 온라인 소통이 멀리 있는 사업장 간 무림 가족을 보다 친밀하게 엮어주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마지막은 바로 안전하고 건강한 무림입니다. 올해는 그 어느 해보다 안전한 몸과 건강한 마음 다지기에 몰두한 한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먼저 종이 생산 공정과 현장 상황에 맞춘 무림만의 맞춤형 안전 철칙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무림 가족들이 함께 참여해 특별한 안전 철칙 영상을 만들고 다양한 안전 캠페인과 홍보 활동을 펼치며 건강한 사업장의 의지를 다지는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무엇보다 무림 가족들의 안전이 최우선돼야 할 것 같아요. 이와 함께 건강한 무림을 위한 우리의 활동을 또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네, 건강한 신체 못지않게 건강한 마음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의 서약을 통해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한 무림을 만드는 활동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모든 무림 가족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라며 그럼 저희도 한번 새해 각오를 담은 서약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서! 무림티비는 건강하고 신바람 나는 일터를 만들기 위해
내년에도 더 풍성한 콘텐츠로 찾아뵐 것으로 약속합니다.
선서!
그럼 무림 가족 여러분, 남은 한 해의 마무리 잘 하시고
저희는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